Think I never cry, sleeping every night. You don't really know. Think I feel fine, you with other guys. Baby, where you going? You need to tell me what you want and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I've been stuck in the thoughts about you, my past. So blurry, I can seem to find the answer.
안녕
Why won't you say that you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되게 예쁜 옷들을 가지고 왔어요. 키뮤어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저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됐어요. 이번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확실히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봄을 위한 힙꾸안꾸 맛집을 털어보는 느낌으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정말 너무 예뻐요. 그냥 저 예쁘다는 말이 계속 나오고 저도 입으면서 헉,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이런 말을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올해 트렌드도 엿볼 수 있고 기본템도 있고 꾸안꾸 룩도 볼 수 있고, 그리고 키뮤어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어요. 총 다섯 분을 위해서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룩은 이 파이핑 바이커 자켓, 그리고 이 데님 카고 팬츠를 같이 이렇게 입어줬어요. 두 가지를 이렇게. 그리고 안에 입은 티는 제 개인 소장 제품이고, 저 이렇게 입어줬는데 입자마자 깜짝 놀라서 너무 예뻐가지고. 파이핑 바이커 자켓, 요거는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커 자켓 느낌이 딱 들잖아요. 딱 봐도 뭔가 너무 과하지 않고 daily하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은은하게 포인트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요거는 안 봐도 뭔가 핏이 되게 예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지퍼가 들어가 있고 여기 가슴 부분에도 지퍼가 들어가 있고 여기 또 소매 부분에 이렇게 지퍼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소매 부분에 지퍼가 들어가 있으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또 소매가 이렇게 다 펼쳤을 때 이렇게 벌려지지 않고 이렇게 안에 이렇게 안감이 덧대어져 있어요. 굉장히 몸이 예쁘게 핏되는데 너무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딱 몸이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 멋스럽고, 무엇보다 이렇게 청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진짜 그냥 힙꾸안꾸를 만들어주는 그런 룩이에요. 나 힙꾸안꾸 무조건 그 느낌 내고 싶다 하면 이 조합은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예요. two-way 지퍼라 가지고 위아래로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단에도 이렇게 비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위에도 이렇게 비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 지퍼를 올려서 잠그기도 하고, 어쩔 때는 여기만 툭 잠궈가지고 살짝 힙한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daily템으로 하나 있으면 하의를 어떤 걸 입어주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확 달라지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이 청바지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쁘고 느낌이 너무 살아요. 요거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키뮤어 청바지는 저도 처음 입어봤거든요. 근데 키뮤어 청바지도 이렇게 잘하면 어떻게 하나 생각이 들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카고 팬츠예요. 저는 청바지를 카고 팬츠로 입는 거는 되게 유행 타는 느낌이라 가지고 조금 조심스럽지 않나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핏이 그냥 와이드 핏으로 떨어지면서 트렌디한 느낌이라 가지고 카고 팬츠 느낌이 오히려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스카이 블루 색감도 너무 예쁘고 셔츠를 입었잖아요. 나중에 그냥 흰 티에 청바지 입을 때도 되게 예쁘고 그냥 흰 셔츠에다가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래서 정말 휘뚜루마뚜루템이고 요거는 지금 이렇게 자켓에다가도 입었지만 반팔티에다가 그냥 요거 하나만 입어도 돼요. 그 다음에 완전 작은 미니백 이렇게 어깨에다가 걸어줘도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일자 와이드 핏, 통으로 넓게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룩은 요 셔츠 집업 자켓. 요거는 제가 개인 소장하고 있는 치마에다가 착용을 해줬는데 어, 요거는 KIIMUIR 거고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셔츠 집업이에요. 저는 이렇게 스트링을 그냥 확 조여가지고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많이 조였고 지금 보시면은 요게 좋은 점이 제가 살색깔 이너를 착용을 했거든요. 근데 하나도 티가 안 나. 이렇게 티가 안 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안에 이너를 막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착용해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뭔가를 껴입어서 핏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셔츠처럼 카라가 들어가 있고 보시면 여기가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요. 집업처럼 여기는 셔츠, 여기를 보면 집업. 그래서 이렇게 늘리면은 이렇게 하면 셔츠가 되고 지퍼를 이렇게 열고 닫을 수가 있고 여기 아래로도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활용도가 너무 좋아. 셔츠로도 입고 집업으로도 입고 이렇게 two-way로도 다양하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조여가지고 입으면은 좀 크롭 느낌으로 착용할 수도 있고 이게 너무 좋지 않아요? 셔츠는 무조건 단추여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게 너무 예뻤어. 근데 여기는 이렇게 단추가 들어가 있고 이건 정말 너무 유니크하고 딱 키뮤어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이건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청바지나 바지, 슬랙스 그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검정 슬랙스 입고 그냥 로퍼 찍찍 끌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 니트 두 가지. 요거는 코튼 washable 하찌 하프 집업 니트 오트밀이랑 블루 요렇게. 얘네는 KIIMUIR 베스트 제품이에요. 정말 딱 KIIMUIR 들어가면 거의 항상 베스트 제품으로 떠있는 애들. 그래서 일단은 얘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착용샷 다 보여드리려고 두 가지 다 입어봤거든요. 이게 유니섹스 라인이어가지고 확실히 되게 오버핏이에요. 이 니트가 좋은 게 이게 세탁기로 그냥 편하게 세탁이 가능한 니트래요. 그래서 니트는 어떻게 세탁해야 되지? 어떻게 관리해야 되지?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면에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카라로 되어 있고요. 집업으로 이렇게 잠그고 얘네까지 쭉 올리면은 그냥 완전 목까지 풀로 다 잠글 수 있어요. 이렇게 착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겨울에는 아우터 안에 이너로 착용했을 때 그럴 때 진짜 이런 집업 하나 있으면 엄청 따뜻하고요. 그리고 봄에는 저처럼 뭐 치마나 어, 평소에 착용하시는 하의에다가 그냥 찔러 넣어가지고 입어주셔도 되고 어, 좀 박시하게 나왔긴 했는데 뭐 안에다가 넣어 입기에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기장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커플용으로도 좋지 않을까. 이거는 제가 후기를 좀 봤는데 남녀 구분 없이 엄청 다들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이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고밀도 하찌 조직으로 편직해가지고 어, 니트가 아 이건 퀄리티가 정말 좋구나 딱 생각이 들었고, 간혹 가다 보면 니트가 되게 까슬거리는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맨살에도 착용이 가능해요. 그냥 까슬거리는 느낌 하나도 없습니다. 박시하면서 여유 있게 떨어져서 자연스럽게 차르륵 흐르는 느낌이었어요. 그 컬러가 다양하니까 뭐 골라서 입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이 오트밀 컬러도 착용해줬는데 오트밀 컬러는 아무래도 제일 기본템이지 않을까, 이게 제일 베스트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일단 나는 컬러가 너무 고민된다 하면 그냥 바로 오트밀, 제일 기본 컬러니까 베이지, 블랙, 차콜, 청바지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니까 그렇게 착용을 해줬고, 오트밀 컬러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손이 자주 가고 좀 박시한 느낌의 니트를 찾으셨다면 추천드리고, 음, 커플 니트로도 좋을 것 같고 그냥 남자친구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 니트입니다. 그 다음은 립스탑 셔링후드 바람막이 집업 요거랑, 그리고 릴렉스드 스웨트셔츠, 그리고 요 카고 스커트 요렇게 착용해줬어요. 요렇게 일단 요거 먼저. 요거는 일단 컬러가 되게 예뻐요. 시어한 소재의 립스탑 셔링 windbreaker인데요. 간절기에 제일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잖아요, windbreaker가. 근데 컬러가 보통 바람막이 하면 블랙, 좀 그레이, 탁한 컬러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컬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카키, 약간 올리브 이런 느낌인데 생각보다 입었을 때 얼굴이 좀 화사해져가지고 저는 컬러가 좀 마음에 들었어요. 트렌디한 패브릭인 시어한 립스탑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캐주얼하거나 그리고 모던하게 멀티 스타일링이 가능한 키뮤어만의 그런 감성을 아주 잘 담고 있는 그런 바람막이라서 그냥 뭐 편하게 입을 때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다양한 스타일에 쉽게 걸쳐져가지고 하나 있으면 좀 추울 때나 날씨가 막 변할 때, 계절이 변할 때, 그럴 때 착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트링으로 조여가지고 형태를 변형해서 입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 스웨트셔츠, 요거는 가장 기본템, 가장 기본인데 일단 여기 보시면 맨투맨에 이렇게 키뮤어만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너무 특이했어요. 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힙한 느낌으로 입고 싶을 때 이렇게 좀 큰 박스 티에다가 이런 롱한 스커트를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운동화를 신어주면 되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거는 캠퍼스 룩으로 추천드려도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편한데 이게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어요, 옷이. 되게 탄탄하다는 느낌이 들었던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이 치마, 이 치마 이렇게 이렇게 디테일이 되게 많아요. 여기 주머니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뒤에 주머니가 되게 예쁘죠? 이런 식으로. 일단 이 셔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렇게 기장감도 되게 예쁘고 기장이 딱 예뻐. 보통 이게 좋았던 게 여기 이런 데는 밴딩으로 돼서 허리에는 이런 스트링이 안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렇게 허리에도 이렇게 스트링이 들어가서 허리 사이즈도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허리에도 단추가 있고요. 근데 뒷주머니도 이렇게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트여있고 일단 요거는 핏이 굉장히 예뻐가지고 저는 요거 너무 추천드려요. 생각보다 요 셔츠랑 입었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이렇게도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 이 셔츠랑 입을 만한 하의 찾으신다면 이 카고 스커트 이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운동화에다 편하게 입고 편한 가방 들고 그래서 그냥 데일리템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 되게 가볍고 시원해서 여름까지도 충분히 시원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던 치마입니다. 그 다음은 유틸리티 크롭 자켓이랑 그리고 parachute 카고 팬츠 화이트 컬러 이렇게 착용해줬어요. 전 이걸 입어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이 유틸리티 크롭 자켓은 정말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런 바람막이를 너무 요즘에 사고 싶었는데 딱 입어보고 컬러가 정말 너무 예쁜데 핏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특히 저는 이렇게 모자가 달려있는 애들은 모자가 큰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모자가 진짜 커요. 그래서 되게 안정감 있으면서 얼굴도 좀 작아 보이고 이 목 부분 여기 올라오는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여기가 되게 안정감 있게 올라와서 어, 오히려 이런 거 입었어요. 얼굴 되게 작아 보이거든요. 갸름해 보이고. 그래야 옷핏이 예뻐요. 얘네가 되게 짧고 어중간하면 입었을 때 오히려 모자가 컸을 때 이게 끌려가지고 어깨도 좁아 보이고 되게 어중간한 핏의 옷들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핏도 되게 예뻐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얘는 멀티 포켓 디테일 포인트예요. 이 주머니가 여기도 있고 가슴 윗부분에 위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어보시면 가슴 여기 안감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요. 얘도 two-way 지퍼라서 위아래로 열었다가 닫았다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parachute 카고 팬츠는 컬러가 두 가지예요. 브라운이랑 화이트. 얘는 되게 사락사락하고 엄청 얇은 시원한 소재예요. 주머니가 이렇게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이 크림 컬러랑 같이 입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역시나 얘도 허리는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스트링이 또 양옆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조여가지고 입을 수 있으니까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특히나 봄에는 이렇게 하얀 색깔 카고 팬츠가 있으면 밝은 컬러의 상의에 매치했을 때 더더욱 예쁘다는 거. 그 다음 룩은 파이핑 바이커 자켓 화이트 컬러. 이거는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는데 화이트도 정말 예뻐요. 블랙은 살짝 시크하면서 도도한 느낌이었다면 화이트는 시크하고 도도하긴 한데 좀 차분하고 좀 깨끗한 느낌? 이거 도전해보고 싶은데 블랙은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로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다 똑같고요. 몸에 굉장히 예쁘게 핏되면서 여리여리하게 떨어져가지고 그냥 입으면 정말 날씬해 보여요. 그리고 어느 정도 무게감도 있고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아래로 비조 디테일 들어가 있고 포켓 디테일이 포인트인 아이라서 얘는 입으면 그냥 바로 힙해져요. 힙꾸안꾸의 정석인 자켓. 봄에 새로운 스타일 도전해보고 싶다 하면은 저는 얘를 추천드려요. 얘를 같이 착용해줬어요. parachute 카고 팬츠 브라운 컬러.
화이트랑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브라운 컬러가 너무 막 탁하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고 카키랑 브라운의 중간 느낌이라서 주머니가 이렇게 양옆에 들어가 있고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밴딩이 있는데 옆에 스트링이 양옆에 들어가 있어요. 아래도 이렇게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스트링을 좀 풀어가지고 입었을 때는 그냥 완전 일자 바지, 완전 슬랙스처럼 이렇게 판판하게 착용할 수 있고 통으로, 그리고 스트링을 조이면은 조거 팬츠처럼 착용할 수가 있어요. 봄에 이렇게 화사하면서도 힙하고 꾸안꾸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옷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번 키뮤어 옷들도 예쁜 옷들이 정말 많죠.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벤트도 꼭 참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